전 세계에 계시는 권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세계 챔피언을 배출한 포항권투 킥복싱 체육관입니다. 오늘 중삼 최고수 우리 김진수 선수 빙빙 돌면 깜짝이다. 상대한테 등을 보이면 안 된다. 계속 얼굴 치는데 탁탁탁탁 하다가 body shot ducking 위빙하면서 빡빡 꽂아. 바디는 미들지 빡빡 찍어쳐. 원투 치는 저 깜짝 해가 명치 빡 찍어봐. 명치를 노려라. 레프트 명치를 노려라. 자세 바꿔가. 벌써 임마 사십육 초다. 그 형한테 십육 온스 맞아 안 아프다. 가다하고 그냥 까고 들어가라. 얼굴 때리면 안 된다. 라이트. 바디를 노려라. 명치를 노려야지. 명치를. 명치를 한 방만에 딱 간다.